오늘은 삽목 흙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해요. 너도 나도 다 하는 삽목 방법이겠지만 또 꿈가만의 방법이 있으니까 그것 좀 보여드리려고요. 자, 이제 준비 품목은 여기 첫째 펄라이트, 우리 다들 아시는 거죠? 펄라이트 준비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상토. 상토는 특별히 좋은 거 갖다 쓰나 생각하실 텐데요. 그냥 농협 하나로 마트, 농자재 마트에 있는 가장 저렴한 거 슈퍼 상토 아무거나 그냥 일자가 이제 제조 일자가 제일 이제 짧은 걸로 그냥 그 정도 흙이 준비되어 있고요. 가장 중요한 게, 오늘 중요한 게 여기 피트모스예요. 피트모스. 이게 분명 다들 보신 흙이겠지만 이게 배합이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제가 꿈가에서 하는 그 배합의 방법을 오늘 알려드릴게요. 오늘은 마침 저기 용인에서 이쁜 사모님께서 일 도와주시러 오셔가지고 오늘 이제 <laughs> 조수 PD 오늘 이제 저연출 담당하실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영상 찍기가 조금 편할 것 같아요. 야, 니네 비키라고. 엄마 지금 이거를 찍어야 된다고. 자, 상토를 먼저 붓습니다. 상토는 우리 엄마들이 밥할 때 계량컵으로 재지 않잖아요. 우리는 감이 있잖아요. 이제 감대로 반을 상토를 붓겠습니다. 이 다라이의 반 위에는 이렇게 움직이냐. 반을 붓습니다. 그래서 이 꿈가의 상토, 삽목 상토의 비율은 5대 4대 1 되겠습니다. 5가 뭐냐? 상토예요. 상토가 대충 5. 5고, <laughs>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자, 아까 보여드린 이거 피트모스, 최고급 피트모스. 이거를 4, 대충 4. <laughs> 저울로 안 달아요. 또 저울 놓고 4kg 이렇게 또 달아서 넣지 마시고 그냥 우리 조금 더 들어가도 되고 조금 모자라도 되니까 그냥 대충 한 4 정도 되겠다 싶을 정도로 넣습니다.
이제 왜 5대 4대 1인가 이제 그거는 제가 요거 섞으면서 말씀드릴게요. 그 다음에 1. 우리 또 제라늄은 저기 물 빠짐이 중요하니까 1. 1도 대충 짐작으로 1, 1.2 돼도 되고 한 뭐 0.9 돼도 돼요. 대충 우리 감으로다가 <laughs> 뭐든 대충. 자, 1 대충 5대 4대 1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 또 뿌리파리 삽목하는 도중에 뿌리파리가 알까면 안 되니까 토지탄은 너무 많이 넣으면 삽목이 싹 녹아요. 그래서 이제 이것도 또 감으로 <laughs> 감이 좋아야 됩니다. 꼭 키우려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버무릴 건데요. 이게 <clears throat> 제가 농장을 처음 했을 때 지피에도 삽목을 해보고, 그다음에 어느 농장에서 뭔 흙을 쓰는지 어떤 흙에다가 삽목을 하는지 엄청 많이 물어보고 뭐 눈팅하고 그랬는데요. 절대 안 알려줍니다. 그냥 쓱 웃을 뿐 그냥 해요. 그냥 이렇게 하지 이렇게 저처럼 자세히 알려주지 않습니다. 근데 이제 이게 <clears throat> 그냥 상토 삽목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. 아, 상토 삽목으로만도 되는데 왜 이제 피트모스를 넣냐. 우리 지피 아시죠? 지피가 그냥 상토에 모든 것이 다 잘 된다면 지피 만드신 분이 지피를 안 만들었겠죠. 지피는 사실 삽목 전용이잖아요. 근데 그게 지피의 원리가 있어요. 지피가 이 삽수가 들어갔을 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근데 농장에서는 저도 초창기에 그 지피 삽목도 했는데 지피가 껍질 까기도 힘들고, 사실 또 우리 저 귀하신 존경스러운 우리 사모님들께서 또 지피 삽목을 안 좋아하십니다. 그래서 일도 줄이고 싫어하는 건 안 하자. 그래서 도대체 어떤 방법을 할까 하다 보니까 생각했는 게 이겁니다. 이게 왜 그러면 5대 4대 1이냐. 이게 피트모스가 약간 잡아주는, 숲을 머금는 그런 역할을 해요. 근데 이제 이게 너무 많으면 또 이제 그 조금 물을 가능성도 있고 좀 그렇습니다. 이제 물을 너무 잡고 있기 때문에. 그러면 상토는 왜 오냐? 이게 상토가 들어가야 이제 이 피트모스가 약간 이제 가벼워지면서 물 먹는 이제 잡아주는 정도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옛날에 처음에는 이것도 진짜 수십 번 해보다가 찾은 그 비율이에요. 5대 5 했더니 이게 굳었을 때 너무 또 이제 물이 말랐을 때 너무 돌처럼 굳어지는 현상이 있고, 그다음에 물을 또 너무 많이 머금고, 또 피트모스를 또 조금 줄였더니 또 상토가 너무 많아서 이제 삽수를 잡아주는 힘이 이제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찾은 게 5대 4대, 그 다음에 이제 1은 펄라이트. 우리 또 물을 쭉 줬을 때 물 싹 먹고 싹 빠지고, 그 흙들만이 이제 흙들이 모여서 그 수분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면 되니까, 그래서 펄라이트를 2를 넣었어요. 근데 요 흙 배합이 제일 좋았어요. 아는 지인 언니가 제가 바쁠 때 오셔서 도와주신다고 해서 비율을 5대 4대 1로 해랬는데 6대 3대 1로 하니까 삽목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황금 비율입니다. 이거 5대 4대 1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냥 이제 우리가 GP의 원리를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. 이게 약간 GP의 원리를 조금 응용해서 흙을 잡아주되, 그냥 이제 GP는 또 벗겨내야 되니까 벗겨내지 않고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 생각해 봤을 때 요 상토가 좀 들어가고 펄라이트가 들어가고 이런 배합이 좋았습니다. 그래서 5대 4대 1 꿈가에서는 이렇게 황금 비율 5대 4대 1이라는 거 아시겠죠? 감사합니다.